됐어요? 그럼 에라토스테네스의 체에 대해서 지금부터 배워볼게요. 이거는 저기 적지 마시고 그냥 보시기만 하면 돼요. 그 밑에 그 교재에 잘 써져 있어서 이거 잠깐 보시기만 하면 돼요. 됐죠? 에라토스테네스의 체라는 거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일단 1부터 차근차근 이제 지나가는 거예요. 1을 딱 봤는데 1은 무슨 수죠? 단위수. 그래서 이건 아무 수도 아니기 때문에 이건 지워요. 얘는 소수만 찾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첫 번째 찍 지나가다 2가 나타났죠. 그러니까 얘를 찍은 다음에 2를 찍은 다음에 2의 배수는 싹 지우시면 돼요. 이렇게. 방금 전에 얘기했죠. 2의 배수다 그러면 2가 소수이면 그 뒤는 다 무슨 수라고? 합성수라고. 그래서 2의 배수를 갖다 이렇게 싹 지우는 거예요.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이제 3이 나왔어요. 그럼 3이 나오게 되면 3에다가 동글뱅이를 치시고 3의 배수를 더 어떻게 하면 돼요? 지우면 되겠죠. 6, 9, 12, 15, 18, 21, 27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5가 나왔으니까 5를 동글뱅이 치고 5의 배수를 싹 지우시면 돼요. 이렇게. 그 다음에 7 나왔죠? 그럼 이제 7 동글뱅이 치고 7의 배수를 싹 지우면 7, 2, 14, 7, 3, 21, 7, 4, 28 다 지워졌네요. 그 다음에 11 그랬어요. 11 동글뱅이 치고 22, 33 뭐 계속 지워지겠죠. 그 다음에 13, 그럼 26 그리고 17, 예, 34. 이후서부터 없을 거니까 얘네들 다 동글뱅이 치시면 돼요. 이와 같은 방식으로 체를 계속 건다는 뜻이거든요. 이렇게 체를 걸게 되면 무슨 일이 생겨요? 소수들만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이거를 에라토스테네스의 체라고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되셨죠? 그럼 거기 문제 3번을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